그지 그지? 징크스 이성. 어? 왜 내가 져? 왜 근본 없는데 여기? 근본 없는 건 나였고. 어, 하나 더 넣어야 돼. 오이. 오이, 와, 돈 봐. <gasps> 쉣. 돈 왜 이렇게 많이 줘? 어? 오, 이걸 준다. 징크스.
All part of the plan I just made up.
아, 이거, 아, 뭐 넣어야 돼? 봅시다. 탱커 쪽으로 넣고 싶은데? 어, 라칸, 라칸 너무 좋은데? 어, 뭐야?
That really hurt. My feelings.
나 줘봐. 어. 뭔데? 아, 나 팔 게 없어. 아, 야, 아, 팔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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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The old magic may ne'er be quenched.
야, 카다 잘 나온다, 야. 어? 이건 들고 와.
I mend my
와, 드디어 소라카 이성 찍히네. 징크스 어떡하지? 징크스 이거 챔피언 복제기 써야겠다. 안 나오겠다, 이거. 이템까지 쓰고. 나이스. 어, 라칸. 이런 조합이 완벽하디요. 주고, 메인 탱커 시키고.
We are one.
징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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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스. 흠. 흠.
이제 지면 서운해 나. 나 해줄 수 있는 거 다 해줬어. 아니구나. 징크스가 아직 안 찍혔구나. 아직 안 해줬군. 그래도 지면 서운해. 오, 어, 어, 디바디.
My feelings.
어이, 와, 템, 템 너무 많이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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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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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디서 나온 거야? 오! 챔피언 복제기를 계속 주네? 일단 써. 아, 돈 다 씁시다, 그냥. 카타.
I can't wait.
나이스 카타.
I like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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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써, 그냥. 이제 지면 안 되지! 이거 최대한 싸워보자, 슈가크래프트 이거. 아, 보상 많이 주네, 이 자식. 나이스.
Yes, that was a banana. <laughs> No one expects the banana.
아, 애들이 다 죽어간다. 그웬. 아구야. <laughs> 아구야. 그러면은 저 카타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. 이온스 가이어 <clears throat> 크라운 가드 도 안되네. 이 씨바 그냥 체력 먹어 그냥. 몰라 씨바.
Am only as wild as magic.
나 지금 몇 한 판에 아 이백씩 사요? 다음 달에 또 받네. 그럼 나 보상? 세, 세 미쳤고. 아, 금엔이 안 나올만 하네. 금엔 다 쓰고 있어. <laughs> 뭐야 이거. 어, 아니, 어, 어, what? 어, 얘 제라스 한 장 남았어. 오케이암? 와, 십 렙이야? 오케이암. 아, 그래도 이겨줘야지. 내가 템이 몇 갠데 지금. 안 되는 거 안 되는 건가. 아, 저 모르가나 단단한 것 봐라. 단단징어네? set. 괜찮아. 보상만 보고 간다면 죽어도 좋아. 보상도 내연! 와, 돈, 와, 어, what? 돈 개 많이 줘. 어?
와, 이것까지 줘? 공속이 좀 느리긴 하지? 공속이 좀 답답하긴 해. 요렇게. 롤차!
The old ne'er be quenched.
사고만 집어. 안됨 말고. 안됨 말고. 안 된다고 하시네요. 아, 이거 이기면, 이기면, 이기면 다음에 보상 또 받는데. 오야야야, 많이, 오야야, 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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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Who's alive?
후후.
That really hurt.
이천이백 보상 뭘까? 벌써 설레. 나가 이 바드 녀석. 쓸모없는 자식. 죽어버려라. 어우, 다음에 또 받는다. 아, 아닌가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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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보자, 보자, 보자. 이백이네 또 아직도. 챕, 챕, 챕. 바로 까서 바로 넣으면은 받지 않을까요? 아, 여기가, 여기가 끝인가? 흠흠. 씨빠, 아무거나 줘봐. 아, 오우. 오케이, 다음에 또 받아, 우선. 나이스, 라칸. 어, 뭐야, 징크스 뭐야? <laughs> 오우! 어. 어. 라칸 정조준인데? 아, fuck you. 오우, 좋아. 이거 괜찮다, 슈가크래프트. 보상이 마구마구 쏟아지네. 이것도 이기냐? 죽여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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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<laughs> 괜찮아. 나 보상 한번 더 받아. 아, 못 받네. 아, 퍽. 아, 퍽. 다음 상대 누구야? 클론이야? 제발. 내가 이길 수 있는 클론. 없는데? <laughs> 아니, 이길 수 있는 클론이 없는데? 일단 좀 퍼트려. 그리고 제일 든든한 놈. 오케이. 아, 클론이야. 일단 클론이야. 내가 얘를 이겼었나? 아, 이겼던 것 같기도 하고. 이천이백 보상 한번 먹어보자.
어, 벌써 징크스 시동 걸었죠? 찬란한 구인수니까. Nice. 어, 야, 야, 뭐야, 야, stun 뭐야? 음, 나이당. <laughs> 맛있냐? Nice, 보상 받고. 보상 뭔데요? 돈은 안 주세요? 어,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왜 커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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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없어. 아, 아, 노맛, 노맛띠.
I am only as wild as
앙, 앙, 라카 삼성띠. <laughs> 음, 다정하신 모습으로 너 해라.
Challenge accepted.
응, 라칸 삼성이야. 어, 어, 잠깐만. 아, 여, <laughs> 아, 여기서 빵 나가는데? 뭐야? <laughs> 아, Easter egg가 있구나, 이번에. <laughs> 아니, 여기서 빵이 나가. <laughs> 재밌다. 우선, 지지.